이번 시간에는 고교기초수학 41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1강에서는 피타고라스 정리 중에서 도형에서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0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살펴보셨는데요. 자, 피타고라스 정리란 무슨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뭘 구하는 거죠? 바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각형은 변이 3개이기 때문에 3개 중에 몇 개가 주어져 있으면, 2개가 주어져 있으면 다른 하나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이 피타고라스 정리였죠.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활용된 공식을 지난 강의에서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도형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요. 보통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영어로 distance의 첫 글자 뭐다? D를 주로 썼었습니다. 중학교 때. 살펴보시면, 자, 요 그림이죠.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원점과 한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왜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을 하느냐? 자, 우리가 좌표 평면에 있는 점을 딱 생각하면 먼저 떠오르는 게 뭐냐면 좌표 평면은 바둑판처럼 되어 있지, 그죠? 자, 그래서 이 전부 다 뭐다? 우리가 격자점이기 때문에 수선의 발을 내린 상태에서 우리가 좌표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무슨 삼각형이 생긴다? 직각삼각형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x1, y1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x1이 되는 거고 요 길이가 y1 되는 거 맞죠? 그럼 결론은 뭐냐면 여기는 OP의 길이가 바로 여기 직각삼각형이 뭐다? 빗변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40강에서 살펴봤지만, 다음에 빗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clears throat> 양의 제곱근이죠. 그리고 다른 두 변의 뭐다? 길이의 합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x1의 제곱에다가 y1의 제곱을 해서 더하시면 되는 부분 맞죠? 자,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근데 요거는 1사분면을 잡아서 그렇지 2사분면하고 3사분면, 4사분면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역시 뭡니까? x좌표의 제곱에다가 y좌표의 제곱을 구해서 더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곱을 하면 항상 뭐가 나옵니까? 양수가 나오죠. 이것이 바로 중학교 때 배웠던 원점에서부터 한 점 사이 거리 내는 공식이었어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요거보다 일반화된 게 뭐였냐면 바로 2번 공식이죠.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맞습니까? 자, 근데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그 좌표 평면에 있는 두 점을 잡으면 이 점을 좌표로 나타내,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 무슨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냐면 직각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좌표라고 하는 것은 x좌표는 뭐하고 관련이 있죠? 그죠? X축, 즉 가로 수직선이에요. 그래서 가로 길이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 X좌표가 되는 것이고, 자, 세로 수직선이 뭐다? Y축이죠. 그래서 세로 길이는 뭐가 되냐면 Y좌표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 직각삼각형인데, 그럼 여기가 X좌표가 X1, 여기가 X2이기 때문에 요 길이는 항상 어디에서? 큰 것에서 작은 걸 빼주시거든요. 그래서 X2에서 X1을 빼주세요. 자, 그런데 그냥 우리가 봤을 때는 위치에 관계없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죠? 두 개를 빼서 뭐 절대값이 주시면 항상 뭐가 된다? 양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바로 요 길이는 x2에서 x1을 뺀 것이 되는 것이고요. 자, 세로 한번 보겠습니다. 세로는 그러면 무슨 좌표 차이다? y좌표 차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은 바로 요 공식이에요. 자, 그래서 x좌표에 뭐다? 차입니다. 그래서 보통 차는 어디에서 큰 것에서 작은 걸 빼시면 되는데 결론은 절대값 씌워주시면 항상 뭐다? 양수가 나오는 거 맞죠? 그래서 x좌표 차의 제곱에다가, 자, 무슨 좌표 차? y좌표 차를 제곱해서 더해주셔서 양의 제곱근을 씌워주시면 바로 두 점 사이 거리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기 때문에 기억하셔야 되고 속도가 중요하거든요. 연습 많이 해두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엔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를 보실 건데요. 결론은 뭐냐면 유도하는 과정을 이해를 하시고 공식을 외우시면 굉장히 계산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직사각형 대각선 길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이 나오는데 직사각형의 성질은 뭐냐면 중학교 2학년 때 배우셨죠? 대각선이 두 개가 생기는데 그 두 대각선의 길이가 뭐다? 같다라는 것이 바로 직사각형의 성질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만 구해도 다른 직사각형, 다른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길이가 같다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줬고요. 네, 지워야 되는데. <laughs> 자, 그럼 이렇게 돼서 우리가 바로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는 여기는 이거 어떻게 되느냐. 결론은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이 뭐다? 빗변에 해당되는 거 맞죠? 그래서 바로 이때는 빗변이기 때문에 다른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에다가 뭐다? 루트를 씌워준 양의 제곱근이 바로 여기 있는 대각선 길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는 뭐다? 가로, B는 뭐다? 세로. 아니면은 바뀌어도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그 대각선이 뭐가 된다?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정사각형인데요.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다 같지요. 그래서 한 면, 가로가 A면 세로도 뭐다? A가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구하셔야 되냐면 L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두 변의 제곱에다가 합해서 양의 제곱근을 씌워주신 건데요. 자, 요걸 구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2a 제곱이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근데 이때는 우리가 a가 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루트 a 제곱 a하고 같아요. 그래서 길이가 답은 어떻게 되냐면 루트 2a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외워주시면 공식이 굉장히 계산 속도가 빨라지게끔 만들 수 있는 공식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가 잘 기억이 안 나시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정사각형 하면 뭡니까? 가로, 세로 몇 개가 있다? 두 개가 있죠. 그래서 루트 2a가 된다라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직육면체와 정육면체 대각선 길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체도형이죠, 그죠? 자, 그래서 직육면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직사각형에는 대각선이 몇 개 생겼었죠? 앞에서 두 개가 생겼죠. 근데 그 길이가 뭐하다? 같기 때문에 하나만 보는 것이고요. 여기는 직육면체는 그러면 대각선이 모두 몇 개가 생기냐면 몇 개가 생길까요?
4개가 생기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 F하고 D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 생길 수가 있고, 마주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은 A하고 G하고도 마주보고 있고요. E하고 C하고도 마주보고 있고, 그 다음에 B하고 뭐다? H도 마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두 몇 개인데 4개인데, 그 중에서 눈으로 가장 보기가 구분하기 쉬운 게 바로 FD예요. 그래서 이때는 FD를 우리가 예로 한번 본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 마주보고 있는 것끼리 연결하게 뭐다? 대각선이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일단 FH를 보시면 여기 있는 밑면이 뭐가 되냐면 직사각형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대각선하고 여기 있는 뭐다? 높이, 즉 밑면하고 여기 있는 높이가 뭐가 되냐면 몇 도로 만난다? 90도로 만나기 때문에 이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겁니다. 지금 현재로. 자, 보세요. 여기가 D고 여기가 뭐다? F고 여기가 뭐다? H가 뭐가 되냐면 직각삼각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요 길이거든요. 자, 그러면 DH 길이는 우리가 높이기 때문에 C로 주어져 있는 거고, 여기에 있는 FH는 뭐가 되냐면 바로 밑면이 뭡니까? 직사각형 맞죠? 요 대각선 길이에요. 자, 근데 앞에서 뭘 살펴보셨냐면, 자, 여기 있는 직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뭐다? 합과 같은 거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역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빗변의 길이를 구하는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L은 자, 우리가 루트를 씌워주시고요. 자, 여기 어떻게 돼? 제곱하면 루트 그냥 없어지죠. 그래서 A 제곱이 되고 B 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변이 뭐냐면 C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제곱해서 더해주시면 바로 공식이 되겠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직육면체 같은 경우는 가로 세로잖아요. 그죠? 그러면 가로 제곱 더하기 세로 제곱을 더하면 되는 거고, 입체도형은 뭐가 생기죠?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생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그 각각을 제곱을 해서 뭐다? 더해서 루트를 씌워주는 것이 바로 대각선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되면 정육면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육면체는 그럼 어떻게 되죠? 그죠? 세 변의 길이가 전부 다, 모든 모서리 길이가 다 같잖아요. 그죠? 변이 아니고 모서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로도 A, 세로도 A, 높이도 뭐다? A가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는 FH가 뭐가 되냐면 여기서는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루트 2A 되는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부분 어떻게 되냐면 바로 L은 자, 루트 2A를 제곱한 2A 제곱에다가 여기는 높이를 제곱한 A 제곱을 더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가로, 세로, 높이니까 모두 몇 개다? 세 개가 존재하는 거 맞죠? 그래서 우리가 입체도형을 보통 3차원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 그래서 A가 우리가 양수이기 때문에 루트 3 뭐다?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평면은 2차원이라고 해서 그러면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는 뭐다? 가로, 세로 몇 개? 두 개? 그래서 뭐다? 루트 2A 이렇게 보신다면 정육면체는 입체죠? 3D 맞나요? 자, 그래서 이때는 뭐가 되냐면 정육면체의 대각선 길이는 루트 3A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식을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배운 공식을 바탕으로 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라. <clears throat> 자, 1번입니다. 자, 이거는 원점에서부터 요 점 사이 거리죠. 그럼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자, D. 자, D는 뭐냐면 결론은 여기는 OA 길이하고 똑같아요. 선분 OA 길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루트 어떻게 돼? 원래는 X좌표 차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인데 어차피 하나가 원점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 있는 요 점의 좌표를 제곱을 해서 더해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럼 요거는 그러면 루트 얼마입니까? 9 더하기 16이 되고요. 자, 루트 25가 되죠. 그러면 루트 25는 얼마다? 5다 라고 풀어볼 수가 있는 것이 바로 1번이 되는 겁니다. 자, 2번은 일반적인 점 두 개죠. 그죠? 그럼 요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 있는 D는 결국에는 AB, 선분 AB 길이가 되겠고요. 자, 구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X좌표 차. 근데 앞에서 뒤에 거 빼도 관계는 없으세요. 자, 그러면 보통은 뒤에서 앞에 거 빼는 것이 편하죠? <laughs> 자, 그래서 3에서 마이너스 1을 뺍니다. 그럼 뭐의 제곱이다? 5의 제곱. 자, 2에서 3을 빼시면 돼요. 자, 그럼 얼마다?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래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1의 제곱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답은 루트 25 더하기 1이 되겠죠? 답은 얼마다? 루트 26이 바로 이 문제 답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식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비슷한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번. 자, A가 3,1이고 B가 4, 마이너스 3이네요. 자, 이때는 AB, 선분 AB 길이입니다. 자, 불러볼까요? 자, 4에서 3을 뺍니다. 얼마입니까? 그죠? 1의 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에서 1을 빼요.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1 플러스 16이 돼서 답은 얼마다? 루트 17 이렇게 구하시는 것이 1번이 되겠고요. 자, 이번은 0,6하고 마이너스 4,0이네요. 그럼 이 부분은 구해주시면 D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루트. 자, 그러면 어떻게? 그렇죠. 마이너스 4밖에 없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4에서 0 빼봐야 마이너스 4니까 제곱하시면 되겠고요. 0에서 6을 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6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답은 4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16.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의 제곱 얼마다? 36. 그럼 답은 얼마다? 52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52면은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오, 잘 안 잡히네. <laughs> 자, 그러면은 52를 소인수분해 하시면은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52는 자, 2 하면 얼마다? 26이고 2 하면 얼마다? 13 되는 거 맞죠? 그러면은 4 곱하기 13이네요. 그럼 4 곱하기 13이기 때문에 루트 밖으로는 2가 나가서 답은 얼마다? 2루트 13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는 것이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으로 외우시는 거죠. 이것도 계산 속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연습 많이 해두셔야 됩니다. 자, 직육면체 대각선 길이 <clears throat> 예제입니다. 우리 공식으로 푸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게 직육면체인데요. 자, 그러면 나타나 있는 거 볼까요? 자, 일단 볼게요. 자, 이거 5를 그냥 뭐로 보자? 가로, 여기 가로로 주어져 있습니다. 세로가 얼마다? 2지요. 그리고 대각선이 3루트예요. 근데 뭐가 안 주어져 있네?
높이가 안 주어져 있죠, 그죠? 그래서 높이가 안 주어져 있으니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는 높이를 뭐라 잡자? 우리가 x라고 잡겠습니다. 맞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근데 여기서 제가 DH를 x라 잡았는데 사실은 직육면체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어떻게 되어 있어? 높이, 즉 몇 개? AE, BF, CG, DH가 모두 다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AE가 X라고 하더라도 관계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가로, 세로 뭐다 높이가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풀어볼까요? 자, 대각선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자, 우리가 양의 제곱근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세 개의 제곱의 합, 가로 제곱. 자, 가로 제곱 얼마죠? 5의 제곱. 자, 세로 제곱. 자, 세로 제곱은 2의 제곱. 자, 그 다음에 뭐다? 높이의 제곱. 자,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된다? 더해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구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25 더하기 4 더하기 뭐다? x제곱인데, 자, 이때는 우리가 제곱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는 3을 루트 안으로 넣어주셔도 관계가 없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9, 5 얼마다? 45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양변 제곱하셔도 되고, 각각이 제곱근이기 때문에 여기는 45 하고요. 여기는 안에 있는 29 더하기 x제곱이 뭐하다? 같다. 이렇게 놓아도 관계가 없겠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x제곱은 얼마입니까? 자, 16 되는 거 맞죠? 그래서 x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는데 x는 뭐만 답이다? 자, 4만 답이에요. 왜요? 자, 그때는 x는 길이기 때문에 항상 뭐다? 양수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식을 기억하고 있으면은 대각선 길이를 쉽게 구하실 수가 있거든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고등학교에서도 이 공식 쓰여요. 자, 비슷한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와 정육면체 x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자, 뭐가 주어져 있죠? 자, 가로 10, 자, 세로 x, 높이 5, 그리고 대각선 길이 얼마다? 5루트 6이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5루트 6은 어떻게 나온 겁니까? 자, 그렇죠. 바로 가로 제곱, 세로 제곱, 높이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하고 같아요. 양의 제곱근. 자, 그럼 이것도 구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물론 양변 제곱하셔도 됩니다. 그럼 여기는 100 이렇게 되겠고요. x제곱이 되겠고, 여기 얼마다? 25가 돼요. 자, 이거는요, 25, 5가 루트 안으로 하면 25가 되죠. 그래서 25 곱하기 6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25 곱하기 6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5, 6 얼마다? 32, 6 얼마다? 12. 그럼 150이 나오는 문제겠네요. 자, 그러면 루트 150은, 자, 루트 얼마입니까? 그죠? x제곱 더하기 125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네요. 그러면 루트 안에 거끼리 같으니까 x제곱 더하기 125가 150하고 같고요. 자, 그러면 x제곱이 얼마다? 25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면 풀어주시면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뭐가 나오는데? 5가 나오는데, 자, 최종적인 답은 5만 답입니다. 이유는, 자, 길이는 무슨 수다? 양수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제가 그림을 <laughs> 가려버렸네요. 자, 그러면은, 자, 이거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clears throat> 자, 이거는 그러면 딱 보는 순간에, 자, 이 도형의 이름은 뭡니까? 자, 문제에서는 정육면체라고 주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정육면체 맞아요. 왜요? 자, 가로도 x, 세로도 x, 그 다음 높이도 뭐다? X죠. 자, 그래서 이거는 정육면체인데, 자, 정육면체의 대각선 길이가 얼마다? 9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앞에서 공식 배우셨죠. 자, 정육면체 대각선 길이 내는 공식은 루트 3a였는데요. 그 a가 한 변의 길이었거든요. 아, 한 변이 한 모서리의 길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모서리가 x이기 때문에 루트 3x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그것이 얼마다? 9다 라고 주어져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럼 x는, 자, 루트 3으로 나누시면 이렇게 되는데, 자, 우리 뭐 하셔야 돼요? 유리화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뭘 곱하시면 되냐면 루트 3을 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x는 얼마다? 3분의 9 루트 3인데요. 자, 약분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X는 뭐다? 자, 3 루트 3으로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식을 외우고 있으시니까 굉장히 계산 속도가 빨라지죠. 그래서 특히 그 피타고라스 정리는 도형에서 사용되는 공식이기 때문에 제대로 외우고 있으면 우리가 계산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연습 많이 해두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바탕으로 해서 도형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살펴보셨습니다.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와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대각선 길이와 직사각형과 정사각형 대각선 길이를 배우셨죠. 근데 공식으로 푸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식을 제대로 외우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많이 연습하셔서 계산 속도를 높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많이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